남양주전시장 조윤찬 주임입니다. 어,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 굉장히 치열한데요. 그래도 고객님들께서 결국에 돌고 돌아서 계약서에 도장을 찍게 만드는 차량 엑스 쓰리 차량 오늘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엑스 쓰리 차량 외장부터 내관까지 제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차량 소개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 좀 주행까지 같이 하면서 주행 질감 어떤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차량 전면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BMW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철학이 있는데요. 멀리서 봐도 비엠더블유인지 알아보게 만든다 라는 디자인 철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BMW 로고를 실제로 가리고 차량을 보셔도 아, 멀리서 봐도 double kidney 그릴, 더블 헤드라이트, 아, 비엠더블유구나 알아보실 수 있는 디자인적 요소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엑스 쓰리 차량 M 스포츠 패키지는 아래 그릴을 보시면은 발광 그릴이라고 하는 저희 Iconic Glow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도 고객님들 차량 충분히 존재감 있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헤-, 헤드라이트를 봐주시면 저희 엑스 쓰리 차량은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음, 고객님들 뭐 차량 이제 맞은편에 하이 빔을 켜셨어도 맞은편 차량이 온다, 그걸 차량이 감지하고 그쪽에 이제 엘이디를 꺼서 고객님들 뭐 밤에 하이라이, 하이 빔을 켜고 주행하실 수 있게 만들어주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블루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저희 디자인적인 요소를 또 추가해 놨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블루 하이라이트 옵션이고요. 사실 베이스 모델에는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디자인적으로 좀 이렇게 예쁜 걸 추구하신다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선택해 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차량 아래쪽을 보시면 저희 프론트 범퍼가 M 스포츠 패키지 범퍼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일반 베이스 모델보다 어떤 좀 더 훨씬 스포티하고 디자인이 좀 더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뭐 디자인적인 요소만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뭐 aerodynamic적인 요소라든지 뭐 공기역학적인 측면에서 고객님들 뭐 연비의 향상에 도움이 된다거나 그런 이점도 있는 범퍼입니다. 네, 차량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차량 측면에 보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저희 M 로고가 보이실 거예요, 고객님들. 저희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기 때문에 M 로고 좀 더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차량 측면에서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휠 타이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차량 같은 엑스 쓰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파란색 캘리퍼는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겁니다. M 스포츠 브레이크의 경우에 스탠다드 브레이크보다 훨씬 더 담력이 좋고 고객님들 뭐 가, 가고 서는 환경에서 좀 더 빠른 담력으로 안전하게 제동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차량을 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볼륨감이 느껴지고 있어요. 길이감과. 그 이유는 차량에 들어가 있는 이 캐릭터 라인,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어떤 좀 길이감과 볼륨감을 좀 더 커 보이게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를 봐주시면 roof rail이 달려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라서 high gloss, 블랙 high gloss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베이스 모델로 가면은 약간 크롬 재질로 돼서 어 좀 디자인이 안 이쁜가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블랙 high gloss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스포티한 멋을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 후면부입니다. 차량 후면부, 저희 엑스 쓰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킹모션을 포함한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에 luggage screen이 장착되어 있어서 뭐 뒷자리에 짐을 튀거나 하는 걸 방지하실 수 있고요. 뒷열 시트 같은 경우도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피가 큰 짐들 좀 더 편하게 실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L자형 헤드라이트는 멀리서 봐도 아, BMW 차구나 알아볼 수 있는 어떤 디자인적인 요소 중에 하나고요. 아래쪽 디퓨저를 봐주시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이렇게 리어 디퓨저의 형상이 달라지게 됩니다. 리어 디퓨저는 이제 차량을 뒤-, 밑에서 들어 올리는 그런 힘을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어 별거 아닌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 뒤에서 올라오는 공기의 흐름을 깨줘서 고객님 차량 뒤에가 좀 더 안정적으로 주행하실 수 있도록 디자인된 범퍼라고 보시면 됩니다. 때문에 고속으로 주행하시거나 뭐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도 뒤에 리어 고객님 차량 뒤를 좀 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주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스 쓰리 차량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직접 운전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또 가장 중요한 것도 운전석이잖아요. 운전석 안쪽 저희 같이 주행하면서 실내 옵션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 주행 중인데 어, 가장 먼저 느껴지는 이 착좌감은 사실 되게 좋아요. 베간자 가죽으로 되어 있는 스포츠 시트인데 어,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몸을 꽉 잡아주는 느낌이고, 아무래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시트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몸을 좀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 기분이 되게 좋은 시트입니다. 어, 또한 지금 M 스포츠 스티어링이 저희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코너를 돌고 있는데도 코너의 그립을 제가 손의 그립을 놓치지 않는 그런 좋은 핸들이 적용됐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차량 주행, 전체적인 주행 질감은 사 기통에 이제 백구십 마력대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변속하면서 당연히 뭐 변속 충격이나 이런 거 전혀 느껴지지 않고 또 빠르게 빠르게 변속이 잘 되다 보니까, 어, 차량 출력이 전혀 아깝지 않게 잘 변속이 되고 있다는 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역시 비엠더블유의 특징이라고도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앞에 계기판이랑 메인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주행하시다가 뭐 쓸데없이 시선을 이동하시거나 하는 그런 불편한 소요 없이 좀 이렇게 전방을 보고 모든 버튼들과 어떤 전체적인 화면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실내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에이치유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주행하시면서, 어, 뭐 특별한 뭐 경고나 안내등 같은 거는 전부 다 이제 에이치유디로 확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대로 뭐 불필요한 시선 이동 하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아, 그리고 사실 오늘 밖에서 촬영을 했는데 오늘이 십이월 이제 초순에서 중순 넘어가고 있거든요. 사실 너무 추웠는데 지금 열선 핸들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손이 좀 녹고 있습니다. 앞열에는 특히나 저희 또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고객님 뭐 주행하시다가 추울거나 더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열선 핸들도 정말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버튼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물리로 저희가 이렇게 돌리고 해서 조정을 하는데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또 직관적으로도 보여요. 어느 정도 열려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공조기도 좀 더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신호 받아서 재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볼트 마일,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출발할 때 이제 시동이 다시 걸릴 때 전혀 이질감 없이 다시 출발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제동에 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까 외장 설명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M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가요. 그래서 브레이크 담력이 좀 굉장히 좋은데, 어, 차에서 물론 뭐 다 기타 옵션이나 어떤 뭐 디자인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자동차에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기, 잘 달리고 잘 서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역시 비엠더블유는 아주 잘하는 브랜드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승기 하시면서 이 차에 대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나 이런 장점 같은 것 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 있을까요?
네. 네. 아, 시승기 하면서 이 차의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라 아무래도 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 사실 이 정도로 잘 달리고 잘 서는 차가 있었나 약간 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사실 그건 이거는 지금 뭐 주행하면서 느끼는 거긴 한데 어, 뭐 악셀을 밟았을 때 차가 좀 버벅거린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되게 똑똑해요. 정말 잘 달리고 정말 잘 섭니다. 사실 뭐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뭐 뒷자리랑 트렁크도 제가 설명드려서 또 보셨겠지만 뭐 적재 공간이 부족하거나 뒷자리가 그렇다고 좁거나 하지도 않아요. 차가 또 굉장히 공간적으로도 굉장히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뭐, 뭐, 이 뭐 항간에 떠도는 말씀에 뭐 비엠더블유의 어떤 실내는 조금 뭐 투박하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분들 계신데 솔직히 이 실내를 보고 어떻게 투박하다고 평가를 하겠습니까? 전 진짜 세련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엑스 쓰리. 그럼, 그럼 제가 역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피디님 오늘 차량 지금 옆에 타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전체적으로 좀 느낌이 좀 어떠신가요? 저희가 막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 했는데.
아, 저는 비엠더블유라 그러면은 승차감이 무조건 단단하고 좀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의외로 승차감이 너무 편하고 거의 국산 중형차 못지않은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다.
사실 뭐 승차감이 딱딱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승차감이 딱딱하다는 승차감이 안 좋다와 직결되지 않습니다. 승차감이 딱딱하다는 거는 제가 지금 코너를 이렇게 도는데도 몸에 저희 차가 이제 이렇게 뒤뚱뒤뚱 하게 되는 롤링 현상이 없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차가 좀 이렇게 울렁울렁하네? 그런 불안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승차감이 딱딱하다라는 거는 저는 승차감이 안 좋다와 직결되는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아까도 코너 도셨을 때 피디님 지금 카메라 들고 계신데 카메라 좀 흔들리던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차가 코너 돌 때 아주 잘 받아주죠.
네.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승차감과 연관이 돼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딱딱하다는 승차감이 안 좋다, 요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질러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차를 추천하는 고객님이 있다면 어떤 분이실까요?
네. 아, 이 차를 추천하는 고객님. 사실은 중형 에스유브이라는 게 진짜 뭐 남녀노소를 잘 안 가리는 것 같아요. 뭐 이십 대 사회 초년생부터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뭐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까지 정말 뭐 전천후로 탈 수 있는 차량이고, 저도 혼자 만약에 탄다고 하면은 BMW 차량에서 이 엑스쓰리를 가장 먼저 좀 떠올릴 것 같긴 해요. 저도 뭐 취미가 캠핑, 뭐 낚시 이런 거기 때문에 뒷자리 공간도 좀 필요하고 에스유브이가 필요한데 또 나름대로 또 주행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패밀리카로도 뭐 공간적이거나 뭐 그런 부분에서 전혀 뭐 손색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저는 진짜 다 추천합니다. 뭐 에스유브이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또 특별히 뭐 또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저는 만능 어떤 팔방미인 같은 엑스쓰리 누구에게나 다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엑스쓰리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차량 구매를 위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엑스쓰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가 많은 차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구매를 대기를 하셔야 되는 소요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결정만이 어떤 고객님들이 차를 빠르게 출고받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하단의 연락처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남양주 전시장의 조윤찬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